샬롬. 사랑하는 우리 옥토교회 성도 여러분, 자, 우리 어, 영상을 클릭하셨잖아요. 자, 머리로 또 귀로만 듣지 마시고 직접 우리 매일 성경책을 펴시고 하나님이 나에게 오늘 주시는 말씀이 무엇인가, 여러분 그 말씀을 반드시 찾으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여러분 가운데 가장 필요한 말씀을 주실 줄 믿습니다. 자, 오늘 예레미야 삼 장 십구 절 그리고 그 다음 장 사 장 사 절 말씀을 살펴볼 터인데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택하신 이유가 있어요. 저와 여러분을 구원한 이유가 있습니다. 자, 이거를 제가 sonship과 kingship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은 sonship, 그 자녀다운 삶을 살아가는 것은 kingship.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해 내셔서 아름다운 땅 가나안 땅으로 인도해 냈어요. 그러면 kingship을 드러나면 되는데 이스라엘 백성은 가나안 땅에서 끊임없이 불순종하고 우상숭배를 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영향력을 드러내지 못해요. 사랑하는 햇살가득한 옥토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도 이스라엘 백성처럼 그러고 있지는 않습니까? 머리로만, 입술로만 나는 하나님의 자녀라고 얘기하고 그 영향력을 드러내고 있지 못하다면 오늘 말씀 붙잡고 그렇게 하나님의 자녀로 나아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 말씀 삼 장 이십이 절 말씀, 우리 마지막 이십오 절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은 머리로는 잘 알아요. 우리 하나님, 우리가 배역하고 하나님 앞에 떠나갔을지라도 다시 하나님께 돌아서면 우리를 용서해주고 받아줄 것을 알지만 이스라엘 백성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 우리 조상의 때로부터 지금까지 우리는 끊임없이 불순종하며 나아갑니다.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돌아오지는 못해요. 사랑하는 옥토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가 입술로 또 마음으로 그리고 우리가 머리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하나님의 자녀의 삶을 살아간다는 것을 알고 있다면 이제는 우리의 삶으로 실제로 오늘 성경 말씀처럼 묵은 땅을 기경해서 우리의 삶에 열매를 드러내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사 장 일 절 사 절 말씀을 보면 묵은 땅을 기경해서 너희가 하나님 앞에 정의와 진리로 살아가게 되면 열방들이 너희를 보고 하나님의 자녀되는 복을 누리게 될 것을 말씀해주고 있어요. 우리가 참 자녀된 삶을 살아가게 되면 믿지 않는 사람들이 우리를 보고 누구에게 돌아와요? 하나님께 돌아오는 복을 누리게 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 자, 수요일 어떻게 보면 한 주의 중간인데요. 하카다의 말씀과 매일 성경과 우리의 삶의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을 살아낼 때 주변의 많은 사람들이 여러분을 통해 하나님을 보게 되는 놀라운 복을 드러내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